자, 이번 주제는 명제의 역과 대우. 일단 용어부터, 용어부터 또 배워야 돼요. 명제, P면 Q이다. P면 Q이다가 있을 때 가정, 결론, P이면 Q이다를 역은 뭐라 부르냐면 이 명제의 역은, 이 명제의 역은 앞뒤를 바꾼 거 Q이면 P이다 이렇게 만든 게 역, P면 Q이다의 역은 Q면 P이다. 쉽지? 그 다음에 대우, 대우, 명제의 대우, 이 명제의 대우는 뭐라고 부르냐면 결론을 부정하고 가정을 불러, 부정해서 순서를 바꿔요. Q가 아니면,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이렇게 만드는 명, 요 명제를 이 명제의 대우, 그리고 대우, 역, 대우, 역, 역의 역, 대우의 다시 대우, 부정, 부정, 이거의 대우, 부정, 부정. 이게 역과 대우다. P면 Q이다의 역, Q이면 P이다. P면 Q이다의 대우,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자, 이게 용어부터 배우는 거예요. 용어. 자, 이제 접수했죠? 음. 그럼 여기에 이제 개념. 여기에 개념. 자, 요걸 설명을 하면 P면 Q이다. 이 명제에 우리는 이 부분에 대우에 주목해야 돼. 대우. 역보다는 대우에 주목해야 돼. 대우가 누구라고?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이 명제의 대우. 만약 이 명제가 참이라면, 자, 선생님이 지금 두 화살표를 두 개를 그었는데 이 두 개를 그으면 무슨 뜻이냐면 P면 Q이다가 참이다까지 들어간 뜻이에요. P면 Q이다가 참이다 그럴 때 요게 두 개를 그을 거야. P면 Q이다가 참이다. 그럼 P면 Q이다가 거짓이다 어떻게 그어요? 그럼 P면 Q이다 거짓이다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어요. P면 Q이다가 참이 아니다. 이제는 P면 Q이다가 참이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공부한 거 P면 Q이다가 참일 때, 이 명제가 참일 때 진리집합, 진리집합 이렇다. 이거 공부했지? Q가 음, P를 포함하니까, Q가 P를 포함하니까 얘는 참이다. 그러면 집합에서 공부한 거. 야, 이게 Q가 P를 포함하고 있는 요 상태면 우리 집합에서 공부한 거. 여집합의 포함관계로 보면 여집합의 포함관계에서 여, 요, 이게 따라와봐요. 이렇게. 여집합의 포함관계로 보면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집합에서 공부한 거지. 으, 자, 이렇게 Q가 P를 포함한다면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하겠지? 그러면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하게 되니까 얘 진리집합, 어 얘네, 얘 진리집합, 어 얘네. 그러면 얘가 얘를 포함하게 된다. Q가 P를 포함한다는 얘기는 얘가 얘를 포함한다는 얘기니까 어 얘도 참이겠구나. 이게 개념.
기억만 하는 거예요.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반드시 참이다. 그럼 명제가 거짓이면요? 똑같아. 대우도 반드시 거짓. 그럼 이 말하고 이 말하고는 같은 말인가요? Yes. 같은 말이에요. P이면 Q이다랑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는 똑같은 말이다. 똑같은 말이다. 그래서 참거짓이 똑같다. 명제와 대우는 참거짓이 똑같다. 그게 오늘 개념. 그러면 이 개념을 활용해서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에 대해서 연습을 할 거고, 중간에 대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선생님이 포인트를 잡아줄 거야. 대우를 활용하기. 다시 정리하기. 자, P면 Q이다의 명제, 명제 P면 Q이다의 역, Q이면 P이다. 그럼 이거, 이건 무슨 관계 있어요? 야, 얘는 참거짓에 대한 관계가 없어요. 자, 그 다음 P면 Q이다의 대우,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어, 개념 뭐? P면 Q이다가 참이면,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다. 이게 오늘의 개념. 역과 대우를 한번 말해보기 연습. X가 이의 배수이면 P이면 X는 사의 배수이다. Q이다. 역 한번 만들어보자. 역. 역. 역은 앞뒤 바꾸기. 그래서 X는, X는 사의 배수이면 뭐이다? X는 이의 배수이다. 이렇게 만드는 게 역. 그 다음 대우. 이 명제 대우는 결론을 부정하기. X가 사의 배수가 아니면, X가 사의 배수가 아니면 X는 이의 배수가 아니다. 자, 역과 대우 만들어 봤죠? 여기서 참거짓도 나왔으니까 한번 맞춰볼까? 이의 배수이면 사의 배수이다. 이의 배수이면 사의 배수이다. 거짓. 왜? 이의 배수 연습하고 있던 거죠? 이의 배수 진리집합 이, 사, 육, 팔, 십. 사의 배수 진리집합 사, 팔, 십이. 얘가 얘를 포함하지 얘는 얘를 포함할 수가 뭐하냐? 없잖아. 그지? 사의 배수가 이의 배수를 포함할 수 없지. 생각하고 대답해야지 그냥 느낌대로 대답하면 안 돼. 보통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야. 이의 배수가 사의 배수 포함하는 거예요. 얘가 얘를 포함할 수 없으니 거짓. 반례 들어주세요. 야, 육은 이의 배수지만 사의 배수가 아니잖아. 이게 반례. 이게 공부했었죠. 그래서 얘는 거짓. 역은 사의 배수이면 이의 배수이다. 아, 그러면 이의 배수가 사의 배수를 포함하니까 이 역은 참. 참. 그럼 대우는 음, 명제가 거짓이니 대우도 거짓이겠군. 거짓.
또 아, 우리, 우리 아이들 착각하면 안 돼. 아, 그럼 명제가 거짓이니까 역이 참이네요. 이런 관계는 없어요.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런 거 가르쳐 공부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명제하고 역은 그렇게 연관 짓지 말고, 공부한 개념은 뭐야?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 그것만, 그것만 우리가 기억하고 가야지. 명제하고 역은 역, 이게 둘이 엮지 마. 제발. 어. 그럼 대우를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대해서 연습한다 그랬지. 야, 얘들아, 이거 만약에 생각을 해봐봐. 자, 생각해봐. 이게 안 나왔어. 이 명제가 안 나오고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온 다음에 참거짓 맞추라고 해봐, 해, 너희들한테. 우리가 참거짓 맞춰야 돼. 그러면 한번 읽어봐봐. x가 사의 배수가 아니면 걔는 이의 배수가 아니다. 읽어봤어요? 참거짓 맞추기. 우리 거짓인지 알지만. 어, 얘보다 이게 참거짓을 판단하기가 더 어려워. 무엇이 아니면 무엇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이면 뭐이다가 훨씬 쉽지, 아니면 아니다는 더 참거짓을 판단하기가 어려워. 그럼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어? 만약에 아니면 아니다라고 나와 있는 명제의 참거짓을 판단할 일이 있으면 이 명제의 대우, 예지, 이거에 참거짓을 판단해서 얘 참거짓을 판단하는 게 더 쉽다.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야. 오늘 연습해야 될 거야. 이거는 생각하기가 어려우니 여기서 생각해서, 자, 아직은 어려워요. 아직은 어렵지만 이제 하다 보면 차츰차츰 그게 오늘 나아갈 방향이야. 대우를 활용해서 참거짓 판단하기. 자, 그 다음에 이 번 x가 삼이면 x제곱은 구이다. 참. 일단 참. 역 쓰지, 쓰기 전에 참이지. 삼은 제곱하면 구가 되니까 역, 역 x제곱이 구이면 x제곱이 구이면 x는 삼이다. 자, 이 역은 역 자체에서 참거짓 판단해야 돼요. 제곱이 구이면 x는 삼이다. 거짓. 이것도 너무 많이 하고 있죠, 지금. 반례, 뭐 마이너스 삼 반례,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인데 삼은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포함관계 포함할 수가 없지. 얘는 마삼하고 삼이니까. 대우. 자, 이 명제 대우는 x제곱이 구이다. 결론을 부정해야 돼. x제곱이 구가 아니다. 구가 아니면 x는 뭐 삼이 아니다. 이게 대우지. 그래서 명제가 참이니 대우도 뭐다? 참일 거다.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이것만 보고 따졌으면 더 어려웠을 거야. 제곱이 구이면 삼이 아니다. 제곱이 아니, 제곱이 구가 아니면 삼, x는 삼이 아니다. 이거보다는 이 명제가 판단하기가 더 쉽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또 연습하기. 역하고 대우를 한 번씩 적어보고 참거짓까지 다 맞춰볼게요. 음.
일 번, 일 번부터 참거짓 맞춰보기. 그 선생님이 부탁했지. 요거 빨리빨리 풀어줬으면 좋겠다. 참거짓 판단할 때. 이거 x제곱이 일보다 크다. 얘는 이 차 부등식이니까 넘겨주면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하고, 이거는 귀찮은 거지 어려운 게 아니잖아. 이렇게 되니 수직선으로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 일 벌어지는 해 이렇게 되죠? 얘는 여기고, 그러면 어, 결론의 진리집합이 가정의 진리집합을 포함하는구나. 너는 참이구나. 이렇게 되죠. 어, 이렇게 된다. 이렇게 꼼꼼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부탁입니다. 어, 역. 이거의 역은 x제곱이 일보다 크다이면 x는 야, 크거나 같다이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이다. 이게 역이죠. 이게 역인데 얘는 그렇지. 얘는 거짓이 되지. 왜냐면 얘가 얘를 포함할 수가 없지. 이 녀석은 여기 안에 이렇게 된 녀석이니까. 그래서 거짓. 중요한 이제 대우, 대우, 대우. 얘를 부정해야 돼, 결론을. 그러면 x제곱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를 부정하면 일보다 작다이면 요거 부정해야 돼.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부정하면 x가 일보다 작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일, 이렇게 x제곱이 일보다 작다이면 x가 일보다 작다이다. 그래서 얘의 명제가 참이니까 얘도 참이 된다. 이렇게. 다음에 이 번. 어, 이 선수 또 나왔네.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면 실수. x가 a, b가 실수. 실수일 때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면 어, 둘 다 영이어야 돼요. 여기 나와 있죠. 둘 다 이고 영이다. 그러면 얘는 참이지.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면 a도 영, b도 반드시 영이어야 된다. 참이죠. 역. 역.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되지? 이거면 이거다. 이것도 어때? 참이지. 그지? 영이고 영이면 제곱 더하기 제곱도 영이지. 그 다음에 대우. 대우. 얘를 부정해야 돼. 부정할 때 조심해야 될 거. 그리고 있죠? 신경 쓰면서 a가 영이 아니다. 이고 그리고 부정. 또는 b는 영이다 부정. b는 영이 아니다 이면 음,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이 아니다.
이게 대우겠네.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도 반드시 참이다. 그치? 자, 이렇게 참거짓 판단하는 것보다 이렇게 참거짓 판단하는 게 더 쉽다. 삼십삼 번. 다음 중 역은 참이고 대우는 거짓인 것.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대우가 거짓인 것. 대우하고 명은 명, 명, 명? 대우하고 명제는 참거짓이 똑같다. 대우는 거짓인 것. 대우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 명제가 거짓인 것. 자, 이렇게 구하면 되지. 명제가 거짓인 게 대우가 거짓이니까. 역은 참이고 명제가 거짓인 것. 이렇게 골라내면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명제가 일단 거짓인 거 고르고 그 중에서 역이 참이 되는 걸 고르자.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그지? 음. 일 번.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얘는 참. 맞죠? 이 명제는 참이지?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죠? 그래서 얘는 정답이 될 수가 없고. 이 번. x 더하기 y가 이보다 크면 x는 일보다 크고 y는 일보다 커야 된다. 둘이 더해서 이보다 크다면 반드시 둘 다 일보다 커야 된다. 거짓. 일단 후보. 얘는 후보죠. 거짓. 왜 거짓이에요? x가 삼이고 y가 아, 뭐, 뭐 과격한 거 할까? x가 십이고 y가 마이너스 이여도 더하면 이보다 큰데 둘 다 일보다 큰 건 아니죠. 그래서 얘는 거짓. 그러면 역을 한번 써봐야 되겠네. 명제가 거짓인 상태에서 역이 참인 걸 골라야 되니까. 이 명제의 역, 역. 쓸까? 바로 읽을까? 그럼 역은 이렇게 읽을까? 우리 또, 우리 아이들 또 쓰려면 팔 아프니까 이렇게. 이게 역이지, 이렇게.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면, 아, 둘 다 일보다 크면 더하면 이보다 클 것이다. 어때요? 어, 역은 참이죠. 역은 참이지. 역은 참이지. 역은 참이지. 그치? 뭐 이게 동그라미, 선생님 보통 동그라미 치는데 얘는 참일 때 이렇게 원래 두 줄 긋기로 했는데 그냥 역은 참이지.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다. 역은 참이고 대우는 거짓인 거, 명제가 거짓인 거. 나머지도 살펴봅시다. 음. 삼 번. A와 B가 두 모두 양수면, 그리고요. 그리고 A도 양수, B도 양수면, 아, 여기 절대값 에이비는 에이비랑 같을 것이다. 이 표현이 뭐지? 이 표현이 뭐지? 둘 다 양수면 당연히 이건 참인데, 참인데, 이 지문 자체가 갖고 있는 뜻이 절대값이 우리가 공부한 거 봐봐. 공부한 거 절대값 x는 두 가지이다. 그냥이거나 부호 바꾸거나. 언제 그냥이냐? 안에 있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언제 부호 바꾸냐? 영보다 작을 때. 이게 우리가 공부한 거죠? 그러면 요 안에 지금 누가 있어요? 에이비. 그러면 얘는 그냥 에이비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에이비일 수도 있다. 언제 그냥 에이비냐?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언제 부호 바꾸니? 에이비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적용되는 거잖아. 그럼 이 얘기는 뭐지? 이 얘기다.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다. 둘 다 영보다 크면 에이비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맞죠? 둘 다 영보다 크면 곱한 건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그래서 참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답이 될 수가 없죠. 삼 번은. 사 번. A와 B가 유리수면 그렇지, 뭐 곱한 것도 유리수겠지. 그래서 얘도 당연히 참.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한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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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곱해서 영이 아니다. 그러면 둘 다 영이 아니다. X와 Y가 모두 영이 아니다 라는 뜻이겠지. X도 영이 아니고 Y도 영이 아니다 라는 뜻이겠지. 그럴 때 X가 Y보다 크다면 X가 Y보다 크다면 X분의 일은 Y분의 일보다 작을 거다. 이게 뭔 얘기야? 보편적으로 우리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게 선생님 삼하고 이가 있는데요. 삼이 이보다 큰데 삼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하면 얘가 더 커져요. 이렇게 보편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 부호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 X가 Y보다 크다면 삼하고 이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것도 되잖아. 삼하고 마이너스 이. 얘도 얘보다 크지. 그런데 요때는 역수를 만들어 봐도 얘는 음수기 때문에 얘보다 커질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된단 말이에요. 이건 거짓. 이해했지? 그럼 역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거의 역, 역, x분의 일, y분의 일, 요거 이면 그냥 쓰기 했으니까 써볼게. 요거이다. X가 y보다 크다, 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부호를 생각해주면 더 편해. 예를 들어서 x가 이것도 거짓인데, 여기 거짓인데 x가 이분의 일 이렇게 x가 이예요. 뭐 요거 음수로 할까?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y가 삼분의 일. 그러면 얘는 음수니까 얘가 더 크잖아. 하지만 마이너스 이하고 삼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큰 건 아니잖아. 그래서 얘는 참이 될 수가 없다. 그럼 둘 다 엑스, 와이가 양수라는 말이 있었으면 그렇지. 그러면 참이 될 수도 있는 거지. 부호에 관한 얘기가 없으면 음수, 양수까지도 생각을 해주는 게 좋아요.
다음 삼십사 번. 자, 요, 요 문제에서, 이 문제에서 우리가 대우를 한번 이용할 거야. 왜냐? 이 문제를 잘 보면 x 더하기 y가 삼보다 크면 x는 k보다 크거나 또는 y가 오보다 클 것이다. 가 참이래. 금방 알 수도 있어. 금방 알 수도 있지만 잘 생각이 안 나는 친구들은 이게 왜 어려운 명제일까? 봐봐. x 더하기 y가 삼보다 크면 x는 k보다 크고 또는 y는 오보다 커야 된다. 이게 왜 어려운 명제일까? 뭐 때문에 그렇지? 아, 또는 때문에 지금 어, 이 또는 때문에 이 명제는 판단하기가 조금 불편한, 불편한 명제지. 그럼 또는이, 또는보다 우리는 그리고가 판단하기가 쉬워요. 그럼 이 또는을 그리고로 바뀌었으면 하는데, 그렇지. 부정하면 그리고가 되고, 그럼 이 명제 얘를 부정할 수 있는 건 대우를 이용하는 거다. 대우를 이용하는 거다. 대우를 이용하는 거다. 그게 오늘 공부할 내용이다. 명제하고 참, 대우는 참거짓이 같으니 명제의 참거짓을 판단할 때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불편한 점이 있다면 대우를 이용해서 판단하는 게 좋다. 그래서 얘를 부정을 해야 되겠지. 결론이니까 요거를 부정을 하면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또는 부정했죠. y가, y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면 x는 k보다 작거나 같고 y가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 부정해줘야지. x 더하기 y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다. 얘가 반드시 참이다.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 참이려면 k의 범위를 최대값을 구하라. 답 나왔죠. x는 최대값이 k예요. x가 제일 커질 수 있는 값이 k고 y가 제일 클 수 있는 값이 오야. 그때 x 더하기 y가 제일 클 수 있는 값이 삼이래. 그러면 k는 얼마겠어? 어, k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어, 마이너스 이가, 에, 정확하게 얘기할게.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지. K는 마이너스 이보다 더 큰 값 대입하면 안 돼요. 왜? 마이너스 이보다 더 큰 값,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하면 거짓이 돼. K가 마이너스 일 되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y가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둘이 더했을 때 사도 될 수 있잖아. 이거 거짓이 되지. 그러니 k는 여기에 마이너스 이, 이럴 때는 참이 될 거야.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네 둘 더하면 그렇지, 삼보다 작거나 같겠지. 아니면 여기에 이런 거 마이너스 삼 이런 거 있어도 상관없어요. 얘도 참이 돼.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둘이 더하면 이, 최대가 이잖아. 이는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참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여기를 자세히 얘기하면 또 헷갈린다 할 수 있지만, 딱 그냥 딱 이렇게 K보다 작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더하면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참이 되려면 K는 어, 마이너스 이까지밖에는 안 된다. 그래서 K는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다. 더 궁금한 거는 선생님한테 꼭 질문을 해. 이해가 이 말이 어려우니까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지만 그냥 K 구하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이라고 답은 해요. 근데 뭐가 헷갈리냐면 왜 최대값이라고 했느냐가 헷갈릴 수 있으니 꼭 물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음. 그 다음 삼십오 번. 읽기가 힘들잖아. 읽기가 힘드니까 선생님이 줄여서 한번 잘 읽어줄게. 카드가 있어. 카드가 있는데 동물 아니면 식물, 동물 토끼, 사자, 아니면 식물 장미. 한 면에는 동물 아니면 토, 어, 식물이 그려져 있고 이 뒷면, 이 뒷면이죠. 뒷면에는 숫자가 적혀 있대요. 뒷면에는 숫자가 적혀 있고 얘는 숫자가 적혀 있으니까 이 뒷면에는 동물 아니면 어, 식물이 그려져 있겠네. 그런 카드가 있다. 근데 이 카드는 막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규칙이 있는데 어떤 규칙이 있냐면 홀수가 적혀 있으면 여기다 써야겠다. 홀수가 적혀 있으면 홀수가 적혀 있으면 홀수가 적혀 있으면 다른 쪽 면에는 식물이 그려져 있다. 자, 이게 규칙이야. 이것만 규칙이야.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다. 이것만 규칙이야. 그러면 어, 여기 홀수, 삼은 홀수잖아요. 이 뒷면에는 식물이 그려져 있어야 되겠네. 그죠? 어, 이것만 규칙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우리 아이들은 너무 순수하고 순진해가지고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떠면 안 되냐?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대. 그러면 아, 짝수가 적혀 있으면 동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그렇다고는 안 했거든. 다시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대. 그러면 짝수는요? 몰라. 아무거나 다 그려졌어요. 상관없어. 반드시 이것만 지키는 거야. 홀수 뒤에는 반드시 식물이 그려져 있어야 돼. 홀수 뒤에는 반드시 식물이 그려져 있어야 돼. 그럼 짝수 뒤에는 동물인 게 아니야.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얘는 절대 우리는 앞으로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예를 들었잖아. 수업 시간에. 안 졸면 일찍 끝나. 안 졸면 일찍 끝나. 그 얘기는 졸면 늦게 끝나라는 얘기가 아니야. 그냥 안 졸면 일찍 끝나는 거야. 어, 그치? 그래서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다. 그럼 짝수 뒤에는 동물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홀수 뒤에 식물이 그려져 있다만 진실인 거야. 그러면 이게 명제잖아. 이게 진실이니까 오늘 우리가 배운 게 뭐야? 대우. 누, 무엇도 진실이야? 이거의 대우도 진실이야. 대우.
얘 대우는 뭐야? 식물이 그려져 있지 않으면, 식물이 아니면 홀수가 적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홀수가 아니다. 자, 이거 두 개만 진실이에요. 식물이 아니면 동물이죠. 동물이면 뭐? 홀수가 아니다지. 오케이? 어, 식물이 아니면 홀수가 아니다. 아, 또 이럴 수도 있구나, 우리 애들이. 홀수가 있으면 식물이다. 홀수 뒤에는 식물이다. 그죠? 그럼 식물 뒤에는 반드시 홀수? 그게 아니라 이 얘기예요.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는데 짝수 뒤에는 식물이 그려져 있어도 돼. 홀수에만 식물이 있는 게 아니야. 그지? 홀수 뒤면은 반드시 식물이 있어야 되고 식물이 아닌 동물 뒤에는 홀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동물 뒤에 얘는 반드시 짝수가 있어야 돼요. 이 뒤에는 반드시 홀수가 아니고 식물이 그려져 있어야 되고, 요 뒤에는 요 뒤에는 식물이 있어도 되고 동물이 있어도 되고. 왜? 짝수 뒤에는 동물이 있어라란 말을 안 했으니까. 자, 이제 막 머릿속에 지금 막 붕괴되기 시작했어. 멘탈이 막. 정리해봐. 다시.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다만 진실이다. 그러면 이 진실의 대우. 식물이 아니면 동물이죠? 동물이면 동물의 뒷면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홀수가 아닌 거. 짝수가 있어야 돼. 요거 두 개만 진실이다. 그럼 오해할 수 있는 거 뭐? 홀수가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다. 그러면 식물 뒤에 식물이 있으면 반드시 홀수가 적혀 있다. 이거는 안 돼. 우리가 공부한 거잖아. 이 명제가 참인데 역도 참이라 할 수 있다? 아니야. 홀수 뒤에 식물이 그려져 있다는 얘기는 식물 뒤에 홀수를 그렸다, 그려, 홀수가 적혀 있어야 된다는 얘기랑 같은 말이 아니야. 반드시 홀수의 뒷면엔 식물만 그려져 있으면 돼. 그죠? 그럼 짝수 뒤에는요, 동물 있어도 되고 식물 있어도 돼요. 그 얘기는 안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 동물 뒤에는요, 동물 뒤에는 홀수 있으면 안 되지. 왜? 홀수 뒷면에는 식물을 그렸을 테니까. 얘는 뒤에 짝수가 있어야 되지. 얘도 뒤에 짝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 이제 결론은 어떤 게 주어지면, 어떤 게 주어지면 나머지는 상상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주어진 말과 대우만 확인할 것. 그래서 뭘 뒤집어 봐야 돼? 요거 뒤집어 봐야지. 왜? 뒤에 식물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뭐 뒤집어 봐야 돼요? 요거 뒤집어 봐야지. 왜? 동물 뒤에 짝수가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것도 뒤집어 봐야지. 이 뒤에 짝수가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 그죠? 헷갈릴 거예요. 헷갈릴 건데 포인트를 잡으면, 아, 나는 여러 가지 오해하지 말고 그것만 내가 배운 사실만, 배운 사실만 기억하면 돼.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